오늘 양팀 정말 중요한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이루수. 이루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아, 아쉽네요. 병살타.
위기 극복 능력이 있네요, 역시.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볼. 쭉쭉 뻗습니다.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들은 한 구질만 노려야겠는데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댑니다. 볼 참 좋네요.
쭉쭉 뻗습니다. 멋있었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볼입니다. 볼. 유격수가 유격수 잡아서 세이프네요. 세이프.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잘 참았죠? 볼. 볼입니다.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 처리합니다. 3루 송구. 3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아웃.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안타! 안타입니다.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2사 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센터 쪽 높게. 정말 대단한데요. 2루 송구 더블 플레이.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볼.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볼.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타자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 됩니다.
볼입니다. 볼. 이루수. 이루수 3루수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이거든요.
잘 골랐어요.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필요할 때 안타가 나옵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3볼 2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홈으로 홈으로 세이프네요. 세이프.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외야에 높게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1루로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이걸 잡나요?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센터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외야 멀리. 멋있었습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오늘 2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외야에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높게 뜹니다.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볼인데요. 볼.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1루 쪽. 1루수가 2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공 반개 차로 볼이네요. 볼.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유격수 아웃입니다. 아웃. 더블 플레이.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2루 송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지금 로케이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볼. 센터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볼. 1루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 상당히 아쉽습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난 공 볼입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깊은 플라이 쭉쭉 뻗습니다. 홈런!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잘 골랐어요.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높은 공 스윙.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이 선수 역시 하체를 쓸 줄 아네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유격수 잡 1루에서 아웃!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성 타구 홈런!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잘 골랐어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센터 쪽. 멋있었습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빠집니다. 볼. 외야에 높게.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쳤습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센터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수비수가 잡습니다. 오늘 3타수 3안타예요.
특타의 효과를 보는 건가요? 상당히 좋아졌는데요.
외야 멀리. 수비수가 잡습니다. 1루 쪽. 1루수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외야에 높게 아웃. 수비수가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죠? 지고 있을 때 포기하지 않는 저 집념, 그것이 바로 역전을 만들어내는 발판이죠. 참 재미있는 경기였어요.